자, 리얼미터 권 실장님 나와주세요. 자, 오늘은 뭡니까, 내용이?
예, 지금 여러분들 지난주에 그 전국 그 유권자들 대상으로서 지지도 조사가 몇 개 있었는지 아십니까?
몇 개가 있었어요?
예, 무지하게 많습니다, 일단은.
그건 우리가 할 말이고, <laughs> 우리가 많습니다.
예, 열심히
그러면 아니면 7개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7개인데.
<laughs> 7개요?
<laughs> 예, 맞아요.
네.
열심히 등록된 게 중앙선관위 여론조사 공정심의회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등록된 게 7개 정도 돼요.
네.
성별이라든지 연령별이라든지 지역별로 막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들을 전부 다 1차적으로 막 해체시킵니다. 저희들은. 해체를 시켜가지고 일정한 이제 최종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기준으로 해서 그 해체된 것들 에게 각각의 가중치를 부여해서 다시 이제 조립을 해서 이 결과가 나온 건데요.
자, 한국리서치, 한국갤럽, RN서치, 리얼미터, KSOI.
예. 예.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이거를?
그래서 예, 좀 어려운 거여서 이제 대충 그렇게 설명드리고 이제 결과를 지난주 걸 예, 5개 통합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이 5개를 통합한 거예요, 이게?
일정한 기준에 따라 보시면 지난주 기준입니다. 지난주에서 민주연진 후보가 33% 정도. 그 안희정 그 지사 같은 경우는 18.9%, 각각 10.7%, 9.5, 9.3입니다.
네.
이게 여러분들께서 이게 그냥 신뢰성이 있냐라고 말씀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있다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걸 다 합치면은 이제 총 응답자 수가 6,778명인데요.
5개 기간의 평균이기 때문에.
보통 전국 대상으로는 1,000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총 응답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정확성이 높아지고 오차 범위가 줄어들거든요. 이제 그런 경향을 보면은 개별 조사의 결과보다는 일정한 기준에 의해서 총합을 해서 일정한, 예, 나온 결과가 더 정확하다고 볼 수 있고요. 앞으로 리얼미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정교화해서 이제 매주 따로 저희 리얼미터 조사 결과와 별개로 따로 발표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게 지난주에 평균이었는데, 자, 그러면 어제는 어쨌냐?
예, 지난주 평균했어요. 예, 일단은 이제 황교안 그 대행하고 안희정 지사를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교안 대행이 이제 계곡처럼 지난주에 한 10% 초반으로 떨어졌다가 예, 10%대 중반으로 올랐습니다.
안희정 지사가 먹었죠, 이거를. 뺏어갔죠. 네. 그러니까 안희정 지사가 떨어지니까 종편이 그래서 공격한 거거든요.
예, 예. 네네.
안희정 지사가 황교안을 너무 먹어버리니까 공격에서 떨어뜨렸어요.
네.
네.
그리고 안희정 지사는 이렇게 많이 떨어졌고 황교안은 이렇게 많이 거의 떨어진 폭과 이제 떨어진 폭과 이제 그 상승한 폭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 와중에 문재인 대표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종합 집계상으로는 리얼미터 기준으로 35%를 넘은 게 처음이고요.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는 소폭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약간 오르고.
반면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는 좀 상승하려 봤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좀 떨어진 양상입니다. 이제 종합을 하면 일단 이제 현재 이 변동의 진원지는 근거지는 안희정 지사의 지지층으로부터 출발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기존의 안 지사 쪽으로 많이 보수층도 많이 집결을 했어요. 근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안 지사의 보수층 지지층들이 황교안 쪽으로 많이 갔고요. 반면 진보층과 그리고 중도층 내에서 진보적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문 전 대표로 상당 부분이 많이 가고 일부가 그 안 전 공동대표 쪽으로 간 거고요.
안철수한테 가고, 예.
그리고 좀 세부적으로 좀 보면은 이재명 성남시장의 지지층이 문 전 대표 쪽으로 일부 옮아간 걸로 저희들이 분석이 되었습니다.
안희정 도지사가 가지고 있던 지지율이 얼마나 허약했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실제. 이재명 시장이 여기 근처 갔다가 여기까지 떨어졌단 말이죠. 단시간 내에. 안희정 지사도 마찬가지예요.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그 기울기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또 내려오는 기울기도 지금까지는 또 비슷해요.
엄청나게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어요.
예, 정체성 논란이 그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연정 이후에 최근에 그 선의 논란 발언, 그리고 또 최근에는 이제 그 정강정책 자체가 그 여권하고, 그러니까 자유한국당하고 민주당 별 차이가 없다라는 발언부터 시작해서 또 세부적인 부분들 좀 더 이어졌습니다.
그 후보가 개인적으로 가진 자질하고 상관이 없어요. 다 훌륭해. 저는 이재명도 좋아하고 안희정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요. 문재인도 좋아하고 심지어는 안철수 대표도 좋아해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아니 자연인 안철수는 저는 좋아해요. 저는 홍준표도 좋아하는걸요. 근데 <laughs>
지난주까지는 선의 발언 논란이 되었지만 보수층에서 결집을 하고 있었어요. 지난주까지. 아까 보신. 근데 이번에는 중도 진보뿐만 아니라 보수층까지 함께 빠지고 있기 때문에 좀 약간 위기 상황이 아닌가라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한 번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원래. 저 안타깝습니다.
3주 전에 저희들이 그 민주당 그 대선 후보 경선 판세를 보여드렸는데요. 안 지사 기준으로 하면 조금 더 악화가 되었습니다. 그 왼쪽은 전체 응답자는 뭐냐면은 경선 참여 의향이 없는 사람들도 다 함께 일반 국민을 다 한 거예요.
네.
지난번에 저희들이 조사했을 때는 한 50%대 이렇게 나왔거든요. 조금 더 벌어졌습니다.
네.
한 2, 3주 지나는 사이에. 여기서 민주당 지지층으로 조금 더 좁혀보면은 한 60%대 중반, 그리고 오히려 2, 3위가 이제 바뀌는 현상이 나타나고요.
그러니까요. 제가 안희정 3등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나와서 계속하면.
예. 그래서 비민주당 지지층은 여전히 이제 지지율은 높지만 앞에서 보셨다시피 보수층에서도 이번 주부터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 지지층에서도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제 빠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물론 이 지지층은 기본적으로 경선 참여의 의향 정도가 이쪽에 비해서 상당히 낮기 때문에 크게 고려할 요인은 아닙니다.
이건 지난주 조사인 거죠?
예, 바로 지난주에 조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더 벌어졌을 것 같아.
음,
이거는 지금 이렇게까지 차이가 벌어지기 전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벌어지고 나면 이 그림이 다 바뀌어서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시장이 2등을 하고 안희정 지사가 3등을 한 결과 적어도 민주당 지지층 내에서 그렇게 나올 수 있어요.
네네. 민주당 경선에서는 경선 참여 의향이 어떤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재밌는 거는 문재인 지지층, 안희정 지지층, 이재명 지지층으로 나누어서 보면 경선 참여 의향이 상당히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문재인 지지층과 이재명 지지층은 60%대를 넘습니다. 참여하겠다는 것이. 근데 안희정 지지층 같은 경우는 40%대 선에 이제 머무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보수적인 성향에 그리고 비민주당 지지층의 지지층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선 참여의 의향의 그 강도 자체가 민주당 지지층보다 낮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상황 그 자체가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조금 더 악화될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싶습니다.
안희정 지사 중심으로 보자면 상황이 악화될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
자,
예, 이거는 이제 어제 저희 일간 조사와 함께 어제 끝난 겁니다. 이거는 이제 각 당의 누가 후보가 될 것인지를 가상을 해서 두 세트로 돌린 겁니다. 황교안, 안철수, 유승민, 심상정 고정을 시켜놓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두 유력 후보가 있으니까 문재인, 안희정을 집어넣어서 조사를 했고 이것도 매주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조사를 했던 거에 비해서 문재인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소폭 올랐고요. 그리고 4% 정도 빠졌는데 이거는 좀 상당폭 빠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차이가 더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경쟁력을 조금 비교를 해보면 지난주에도 전반적인 이런 경향이 유지가 되는 건 사실인데요. 폭들이 좀 더 벌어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역에 있어서도 안 지사하고 문 전 대표의 폭도를 좀 더 벌어졌고 연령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50대 같은 경우는 지난주 같은 경우는 안 지사가 문 전 대표보다 소폭 좀 더 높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별 차이가 없긴 하지만 역전이 된 상황이고요. 민주당 지지층도 마찬가지고 진보층, 중도층에서도 격차는 더 벌어졌고 반면 비민주당과 보수층 같은 경우는 안 지사가 이제 하락세를 보이면서 그 격차는 조금 더 줄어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본다면은 이 전체 결과가 요약해 주듯이 본선 경쟁력 또한 최근 전국이 지나는 과정 속에서 안 지사가 조금 더 밀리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최근에 제가 주목하고 있는 건 심상정 대표가 지지율이 좀 움직이고 있어요. 유승민 의원을 이길 수도 있겠다. <laughs> 이렇게 가다가는.
일단 뭐 심상정 그 대표는 그 문 전 대표를 좀 미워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laughs> 미워해야 돼서.
여기 딱 들어가면 2%로 줄어들어요.
네.
딱 빠지면은 5% 높아집니다.
네.
그래서 조금 미운 상대입니다.
<laughs> 미운 상대.
예. 숫자를 보면, 예.
최근 한 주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예요?
안지사의 하락세와 다시 그 황 권한대행의 대선 출마의 어떤 가능성이라기보다는 어떤 그런 어떤 배경들 자체가 조금 이제 강화되고 있잖아요.
부상. 지지세 결집.
요번엔 같은 경우는 특검 연장을 불승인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지지율이 더 빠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제 저희들은 반대로 예상을 했지만 이제 역결집을 한 거예요. 지난주 한 10.9%에서 14.5% 그러니까 상당폭 높아졌거든요.
네. 그 15%, 20% 소구할 대상한테는 특검 연장을 안 한 게 결단으로 보이는 거죠, 그들에게는.
예. 네. 그래서 이제 황교안 권한대행의 행보, 이 부분들이 하나의 그 고려 사항이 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안희정 지사가 고려사항 이제 계속 될 것 같아요.
저는 안희정 지사가 이게 뭔가, 결정적인 조치를 하지 않는 한 이 추세가 여기서 멈출 특별한 계기가 없어요.
일단은.
본인이 새로운 메시지를 내거나 아니면 결정적인 어떤 액션을 취하거나 그게 아니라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대단히 관망세에 있거든요.
네네.
그냥 내버려 두는 듯한.
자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이게 뭐 전략이어서 이런 전략을 택해야지 이게 아니라 안지사의 정체성이고 철학인 거예요. 그래서 수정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거의 방치한 듯한데 이 상태로 가면 이렇게 여기까지 떨어져요. 여기. 안철수, 이재명, 안희정 다 비슷비슷하게 붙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예.
한두 주 이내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세를 넓히는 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 선거 국면에서. 근데 세를 넓힐 때 단단한 바위층에 기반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 세를 넓힐 때 막 모래층하고 부스러지기 쉬운 것들하고 같이 모아 나중엔 부스러지는데, 사실상 민주당 야권 같은 경우는 야권의 핵심 지지 세력에 기반을 해두고 있지 않은 그런 조금 확장성은 조금 줄어들더라도 그걸 전제하고 선거 전략을 짜지 않으면은 위기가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지금 안 지사의 문제는 바로 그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저는 빠른 시간 내에 홍준표의 주목도가, 그러니까 지지율이 높아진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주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
예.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저기에. 거기 자유한국당에서 지금 그 짜잘짜잘하게 나와 있는 사람들한테 아무도 관심이 없거든요.
예.
많이 나오지만 홍준표 지사는 발언도 세게 하고 자극적이고 그리고 그게 지지자하고 그 호우가 분명히 갈려요.
예.
막 열광하는 사람과 미친 거 아니야 하는 사람하고.
그래서 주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
예, 저 오늘 이 결과에서는 3.5% 나왔습니다. 유승민 바른정당 의원이 2%대로 떨어졌고요. 그래서 6위를 했는데 이제 사실 이때까지 이제 황 대행이 떨어진 거는 다른 요인보다도 보수층에서 아, 저 양반이 대선에 출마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계속 출마 여부를 NCND로 계속 갔기 때문에 그 기간이 길어지면서 여권 지지층 내부에서 그런 자연히 지지를 거두는 상황이었거든요.
그 시점에 또 이제 안희정이 나타났고, 네.
근데 지금 이제 특감 연장 거부로 인해서 다시 그 가능성을 저는 봤다라고 생각이 들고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홍 지사하고 연관을 본다고 한다면은 당분간 홍 지사 같은 경우는 조금 그 보합세를 유지하거나 떨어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
네. 저는 홍 지사하고, 근데 탄핵이 인용되건 기각이 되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그 직후에 움직일 거거든요.
네.
제가 보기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재판받았죠.
네.
예, 지난주에 많이 했습니다.
최근 4년간 거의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자기 동네에서 놀았지. 대선 후보로서의 행보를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주변에 다 죽어가지고 자기 혼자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런 형국이거든요.
네.
그런 형국. 그래서 남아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나온다. 황교안과 홍준표가 예를 들어서 자기들끼리 대선 토론을 한다. 황교안 게임도 안 돼요. 저는 주목합니다.
네.
그 양반이 대통령 되면 안 되죠. 개인적으로 친하지면 되면 안 되죠. 내가 이런 말 했다고 전하지 마세요. <laughs> 안 되는데 주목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지금 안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안 다뤄줘서 기분이 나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고 있어요. 저도 좀 내심 조금 더 오르지 않겠냐, 예, 생각을 했는데, 네.
저도 안철수 전 대표가 너무 안 오른다. 국민의당이나 그쪽에서 하는 노력에 비하면
오르기는 올랐어요. 2주 연속 올랐는데, 그 폭 자체가 좀 미미한 수준이어서,
생각해보시면 이제 황교안, 안희정이 막 3% 4% 막 왔다 갔다 할 때 여기서 뭐 0점대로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올라가도
네. 네. 탄핵 초중반에 이제 국정농단 중에서 선총리 후탄핵 이 부분을 해서 당과 이제 안전 대표가 공동으로 이제 공세를 펴고 있는데 지금 이것이 월화 조사입니다. 월화에는 오히려 문재인 전 대표가 지금 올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어떤 그 메시지라든지 공세의 방향이라든지 내용들을 좀 재조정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여기는 전략들을 다 다시 짜야 돼요.
네.
황은 어차피 아무것도 안 하니까 존재하는 것으로 그냥 지지율을 얻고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뭔가를 하기만 하면 지지율은 떨어질 거예요. <laughs> 그렇긴 한데, 제가 보기엔 어쨌든 지금 키포인트, 이번 주 키포인트는 안희정 도지사 뭘 하지 않으면 이게 훅 떨어지고, 훅 떨어지면 민주당 지지율, 전체 지지율에도 영향을 좀 미치고, 민주당 대세로도 영향을 좀 미칠 수 있다. 민주당 지지율이 같이 떨어질 수 있어요. 네. 자, 이번 주 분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지사 같은 경우는 18.9%, 각각 10.7%, 9.5, 9.3입니다.
네.
이게 여러분들께서 이게 그냥 신뢰성이 있냐라고 말씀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있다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5개 기관의 평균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걸 다 합치면은 이제 총 응답자 수가 6,778명 해체시킵니다. 저희들은 해체를 시켜가지고 일정한 이제 최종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기준으로 해서 그 해체된 것들 에게 각각의 가중치를 부여해서 다시 이제 조립을 해서 이 결과가 나온 건데요.
자, 한국리서치, 한국갤럽, RN서치.
예.
자, 리얼미터 권 실장님 나와주세요. 자, 오늘은 뭡니까, 내용이?
예, 지금 여러분들 지난주에 그 전국 그 유권자들 대상으로서 지지도 조사가 몇 개 있었는지 아십니까?
몇 개가 있었어요?
예, 무지하게 많습니다, 일단은.
그건 우리가 리얼미터 KSOI.
예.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이거를?
그래서 예, 좀 어려운 거여서 이제 대충 그렇게 설명드리고 이제 결과를 지난주 걸 예, 5개 통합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이 5개를 통합한 거예요, 이게?
일정한 기준에 따라 보시면 지난주 기준입니다. 지난주에서 민주연진 후보가 33% 정도. 그 안희정 예, 열심히
할 말이고, <laughs> 우리가 많습니다. 그러면 아니면 7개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7개인데.
<laughs> 7개요?
<laughs> 예, 맞아요.
네.
열심히 등록된 게 중앙선관위 여론조사 공정심의회가 있습니다. 거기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등록된 게 7개 정도 돼요.
네.
성별이라든지 연령별이라든지 지역별로 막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들을 전부 다 1차적으로 막